당대 최고의 하이틴 스타였던 배우 이미연은 그 시절 많은 중고교생들의 마음을 훔쳤습니다. 책받침 모델이 이미연이 대다수였다는 증언만 봐도 알 수 있죠. 하지만 근 10년 가까이 이미연은 별다른 작품을 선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이미연을 그리워하고 있지만 일각에서는 거침없는 그녀의 성격 때문에 오랫동안 화면에서 보지 못하는 것이라는 이야기도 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성격을 가지게 된 것 또한 과거의 아픔 때문이라는 의견도 있는데요. 이미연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는 것일까요? 이미연은 영화에서 큰 두각을 나타냈는데 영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와 여고괴담 그리고 물고기 자리 등 여러 편의 명작품에 출연해 명연기를 펼쳤습니다. 그러면서 90년대를 대표하는 인기 여배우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 스스로도 너무 이른 나이에 연기 활동을 시작한 것을 후회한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죠. 거기다 25살이라는 비교적 이른 나이에 배우 김승우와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결혼 당시에 이미연은 당대 톱스타였는데 비해 김승우는 이름이 조금만 알려진 신인 배우였습니다. 이미연과 결혼한 후에 이미연의 남편이라는 타이틀로 인해 오히려 인지도가 크게 상승해 스타덤에 오르게 된 케이스죠. 이미연과 김승우는 결혼 만들기라는 비디오 영화를 함께 촬영하면서 점점 가까워졌고 영화의 제목처럼 실제로도 파격적인 결혼을 하면서 세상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이미연과 김승우가 초창기에는 뜨겁게 사랑하는 사이였지만 결혼 후 두 사람은 자녀도 없이 각자의 영역에서 바쁘게 연기 활동에 몰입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사이가 멀어져 갔다고 하죠. 이후 두 사람은 결혼한 지 5년 만인 2000년도에 전격 이혼을 발표하면서 서로 남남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이미연은 한 방송에 출연해 이혼 사유에 대해 다음과 같이 솔직하게 밝혔는데요. 이미연은 방송에서 서로 다른 성격 때문에 싸웠고 생활 방식의 차이와 일하는 방식의 차이 때문에 화내고 싸웠고 그러고 또 화해하고 그랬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하지만 그런 반복이 계속 반복되면서 서로에게 지쳐갔고 서로에게 실망했고 오해도 하게 되고 그래서 서로에게 상처를 주게 되었죠 라고 솔직한 심경을 밝혔습니다. 김승우 또한 기자회견을 열고 이미연을 힘들게 했다고 미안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자회견에도 두 사람을 향한 루머는 끊이지 않았고 김승우는 이후 대중들로부터 이미연을 이용한 나쁜 남자로 낙인이 찍혀버렸습니다. 일부 언론은 두 사람의 파경 이유를 김승우의 외도 때문이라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보도된 김승우의 외도 상대는 배우 김하늘이었는데요. 외도 사실을 알게 된 이미연과 황신혜가 미용실에서 김하늘과 머리채 잡고 싸운 뒤 김승우와 이혼한 것이다라는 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밝혀진 바에 따르면 이는 여배우 간의 다툼을 한 기자가 악용한 것으로 드러납니다. 이미연은 방송에 출연해 결혼하자고 한 건 자신이라며 안정되게 살고 싶어 빨리 결혼을 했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보통 결혼과 이혼으로 활동을 접는 경우가 많지만 이미연은 이후에도 한동안 작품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특히나 9년 만에 사극에 출연하게 되었을 때도 의외라는 반응이 많았는데요. 바로 호평을 받았던 대하사극 거상 김만덕입니다. 그런데 이미연이 이 드라마에 출연하게 된 뜻밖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한 번도 만난 적 없었던 선배 고두심의 전화를 받고 출연을 결정한 것인데요. 이미연은 2001년 KBS 연기대상 최우수 연기상을 안긴 명성황후 이후 9년 만에 도전한 사극이었습니다. 또한 거상 김만덕을 통해 3년 만에 컴백했던 상황인데요. 제작 발표회 당시 이미연은 김만덕 역을 맡게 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고두심 선생님의 전화였습니다. 시놉시스를 읽고 꽤 매력있다고 생각했지만 사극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결정을 못 내리고 있었는데 고두심 선배님이 전화하셨더라고요 라고 털어놨습니다. 이어 이미연은 고두심 선배님은 김만덕이라는 인물에 대해 쭉 얘기하더니 내가 꼭 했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내가 하는 일을 먼저 앞서 하는 존경하는 선배님이 칭찬해주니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라고 했습니다. 이미연은 고두심 선배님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고 작품을 같이 한 적도 없는데 친히 전화해서 말해주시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작품은 마음으로 선택한 것 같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바탕으로 이미연이 이토록 오랫동안 작품 활동이 없는 것은 그녀가 차기작을 고르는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기 때문이라는 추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미연은 지난 2021년 드라마 킬러퀸으로 거상 김만덕 이후 11년 만에 드라마 복귀를 할 것으로 점쳐졌으나 끝내 출연을 최종 고사했습니다. 드라마 언더커버 주연 물망에 올랐으나 이 또한 최종 불발되었죠. 하지만 이미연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도 있는데요. 한 번은 언론에서 해외 봉사 중 한 배우가 일정 외에는 호텔에만 머무르면서 봉사 중 아이들이 옆에 있는데도 거리낌 없이 흡연을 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었습니다. 더 나아가 자신의 식사로 초밥을 요구했으며 목욕을 위해 에비앙 생수를 구해달라 했다는 이야기가 덧붙었죠. 그리고 그의 화보 촬영 겸 해외 봉사활동을 간 이미연이 당사자로 지목되었습니다. 당시 동행했던 스태프들은 기사에 나온 여배우는 이미연이 아니다 라고 반박했지만 루머는 마치 사실인 양 계속해서 확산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미연은 한 여행 프로그램에 출연할 당시 스페인의 한 식당에서 음식을 맛보다가 입에 맞지 않자 매니저의 손에 뱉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녀의 인성에 대해 비판하는 여론이 형성된 것이죠. 또한 이미연의 성격을 잘 보여주는 여러 일화도 이러한 여론을 뒷받침했는데요. 최민수가 인사를 안 하고 지나치는 후배 연예인을 불러 세워서 인사예절을 교육하는 것처럼 이미연도 인사 안 하고 지나치는 후배에게 인사예절을 가르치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여자 최민수라는 별명이 붙기도 합니다.
이미연이 전성기 때 최민수를 대화만으로 이야기하는 것만으로 기를 눌렀다는 이야기, 술 마시고 송강호가 주사를 부리자 아주 혼을 냈다는 이야기는 유명하죠. 워낙 이런 이야기들이 마치 전설처럼 내려오다 보니 후배 배우들도 이미연을 굉장히 어려워한다고도 합니다. 소지섭 같은 경우는 회식 자리에서 고기를 무릎 꿇고 구우면서 밥을 먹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생각보다 무섭지 않고 편안하고 좋은 선배라고 말하던 인물도 있습니다. 이미연과 함께 영화에 출연했던 배우 곽도원은 이미연 씨가 여자 최민수라는 소문이 있어 긴장을 바짝 했었어요. 하지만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달리 편안하고 좋은 선배더라고요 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이미연은 곽도원이 소주 2병 정도 마시고 나서는 편안하게 앉은 정도가 아니라 나를 꾸짖더라고요. 요즘은 내가 먼저 인사 안 하면 후배들이 놀아주지도 않아요 라고 너스레를 떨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일까요? 이미연은 꽃보다 누나에서 돌연 눈물을 보였습니다. 김자옥과 한 카페에서 휴식을 취하던 중 한국인 관광객들은 이들을 알아봤고 그중 한 관광객이 이미연에게 다가와 기쁘고 행복하세요. 제가 마음으로 늘 바랐어요 라며 진심 어린 말을 전했습니다. 이 한마디에 이미연은 갑자기 눈물을 쏟았습니다. 이후 이미연은 슬럼프가 많았어요. 지금인 것 같기도 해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김자옥은 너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라고 나지막하게 속삭였고 이에 이미연의 눈시울이 붉어지기도 했습니다. 오래전 데뷔를 하면서 많은 사랑을 받음과 동시에 여러 구설수에도 오르내렸던 이미연인데요. 그러나 연기력만큼은 인정받은 명배우인 그녀가 조만간 새로운 작품에서 멋진 연기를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